온 세상이 비트코인의 상승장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은 비트코인 111K, 알트코인 동반 상승, 알트 시즌 오나 이런 내용인데, 네, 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그날은 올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알트코인도 한번 보셔야 될 때가 왔고요. 요즘 주식시장이나 나스닥이 너무 좋아서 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도 시장 관심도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 주식보다 지금은 비트코인에 좀 포트폴리오를 담아두시는 게 좋은 이유를 오늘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암호화폐 시장이 혼조 속에서 강세를 지속하는 가운데 디커플링 현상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서 비트코인은 강세를 보이고 알트코인은 뒤따르는 장세, 좀 뒤처지는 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그전에도 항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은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ETF 승인이 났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점이 가장 큰 이유고요. 이 알트코인 중에서도 도지코인이나 리플 그리고 솔라나 이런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6월 17일에 ETF 승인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 상승장도 조만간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3조 5천억 달러를 회복을 하면서 2.6% 정도 올랐다라고 하죠. 거래대금도 올랐고요. 그리고 시장에 유입되는 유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모습이다. 사실상 지금 금리의 변화는 없는데 유동성은 계속 풍부해지고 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조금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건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이런 정보들 유튜브로만 챙겨보시기는 힘들기 때문에 또 정보 뒤처지지 않으시려면 정보방 정보 알림 받으셔야겠죠. 저는 돈 받는 거 하나 없습니다. 그 대신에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또 앤드류가 또 트레이더 자존심 걸고 한번 가족이 되신 분들은 끝까지 챙기기 때문에 앤드류 기가 막힌 타점 공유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 눌러주시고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앤드류가 직접 확인해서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코인뿐만 아니라 거시경제 차트 공부 다 하실 수 있는데 또 영상에서 공개 안 되는 정보 우리 앤드류 가족방에서는 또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하단 링크 딱 한번 클릭하시고 부담 없이 들어오시고요. 이렇게 챙겨드리는데도 귀찮아서 문자 안 하시고 또 영상만 시청하시겠다고 하시면 저는 안 말립니다. 또 영상에서 제 실력 보시고 아, 앤드류는 다르다 느끼시면 언젠간 구독해 주시겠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굉장히 순항하고 있는 가운데 통화 기준으로 봐도 이 비트코인이 8위를 등극하면서 이 대만을 제치고 8위로 올라왔죠. 6위는 우리나라, 7위는 홍콩, 8위는 비트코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항상 시장에 호재만 있으면 좀 불안해하고 오히려 의심하는 스타일인데 지금은 비트코인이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런 시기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 분석은 제가 일전에도 해드렸는데 2020년도부터 21년도까지의 상승이 1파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2파동은 조정파동인데 1파동의 고점을 닿지 않았기 때문에 2파동이 성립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파동은 상승파동인데요.
2파동에 2.618배를 갖다 대면 3파동의 고점이 나오는데 이게 약 18만 6,510달러 정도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현재 가격의 비트코인을 사도 3파동의 고점까지 가면 약 70% 전후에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4파동은 조정파동인데요. 상승파동에 대해서 0.382배에서 0.618배까지 나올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최저점 0.618배로 계산했을 때 14만 5천 달러까지는 상승 중에 잠깐 조정이 나올 수 있고, 마지막 5파동의 길이는 1파동의 길이와 같거나 혹은 더 길거나 짧거나 전후에서 나올 수가 있는데요. 같다라고 가정했을 때 약 21만 달러 정도의 우리 상승장 고점이 끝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상승파동 이론은 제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많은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 사이클이 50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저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에 대한 매력적인 가격, 언제 사야 될지, 그리고 익절가는 어딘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 앤드류 관점방에 리스트로 남겨놨으니까요. 우리 시청해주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저 앤드류 관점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이번 상승장에서 어떤 알트코인을 사야 내가 좀 남들보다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지, 또 계좌를 많이 불릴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쭤봐 주시는데, 저 앤드류 관점방에서 4월 7일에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질 때 트럼프가 관세 발표를 한다라고 하면서 나스닥이고 비트코인이고 많이 떨어졌었죠. 근데 제가 그때 이 비트코인은 관세가 없다, 그러니까 이 관세 이슈로 비트코인이 떨어지게 되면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도 이 리플 그리고 도지코인에 대해서 ETF 승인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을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 앤드류 트레이딩 팀에서 만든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요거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이 투자 공부를 안 하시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뭐예요? 당연하게도 정보력과 차트 보는 실력이 없기 때문에 종목을 잘 샀더라도 언제 팔아야 될지, 즉 익절을 언제 해야 될지, 이 종목이 세력에 나갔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계속 주가가 빠지는데도 손절 타이밍을 놓쳐서 손절을 언제 해야 될지 몰라서 매수를 잘 해놓고도 손절을 하고 나간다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닌 게 밥 먹고 투자만 하는 세력들을 여러분들이 잠깐 투자 공부해서 당연히 돈을 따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저희 앤드류 트레이딩 팀 트레이더랑 개발자들이 합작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트레이더들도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24시 동안 차트 분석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저희 트레이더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개발자랑 합작을 해서 차트에 표시가 되고 휴대폰으로 알림까지 받을 수 있게 저희만의 타점을 프로그램에 녹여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오늘 영상 보시고 신규 구독자가 되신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시드를 좀 적게 운영하시고 본업이 바쁘셔가지고 수익을 좀 잘 못 내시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에 한해서 이 앤드류가 직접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매매 수익률 한번 살펴보면 최근에 1000%가량 수익이 났죠. 요거는 시드니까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최대 자본 감소라고 해서 이 매매 전략으로 인해서 시드가 가장 많이 불었을 때, 계좌가 최고치일 때를 대비해서 가장 많이 줄었을 때 그 손실폭이 얼마냐를 측정하는 건데, 수익률 1000% 대비해서 39%밖에 안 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로직 또한 저희가 자동 손절을 도입을 해서 굉장히 탄탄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매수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매수를 들어가게 되는데, 매수를 들어가자마자 동시에 13가지의 조건을 확인을 해서 익절가랑 손절 라인을 미리 잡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이나 차트를 못 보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마침 지금 포지션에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런 테이블 바가 뜨는데 엔트리 프라이스, 내가 진입한 가격이 나오고요. 그리고 바로 익절을 어디서 할 건지 손절을 어디서 할 건지 가격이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자, 그래서 좀 정신없는데 2023년도부터 좀 크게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buy sell, buy sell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여기 안에서 281번의 거래가 있었고, 그리고 손절 또한 있었습니다. 그걸 포함한 이제 승률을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신뢰가 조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한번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이 거래 목록을 누르시고 쭉 올려서 보시면 이제 282번의 거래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익, 손실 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익절, 익절, 손절 이렇게 해서 거래를 누르시면 1번까지 총 282번의 거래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진입했던 자리, 그리고 익절했던 자리, 손절했던 자리까지 전부 다 나와 있고요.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포지션을 원하는 메신저나 개인기기 알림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알파빗 오토프로 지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프로그램이라고 네 글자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보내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자가 돼주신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정말로 바빠서 투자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시드가 좀 적으신 분들에 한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그래서 왼쪽이 도지코인, 그리고 오른쪽이 리플의 차트인데요. 제가 4월 7일에 저가 매수 말씀을 드렸을 때 잡으셨던 분들은 벌써 100% 도지코인은 수익이 나고 있고요. 리플은 저점 대비해서 약 64% 정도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도지코인하고 리플은요, 그냥 계속 들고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6월 17일에 지금 ETF 승인을 기다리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상승장이 지속이 되면 이 알트코인의 상승장이 오게 될 텐데, ETF 승인이 나면서 기관들의 자금이 이 알트 쪽으로 눈을 돌리면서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홀더분들은 그냥 홀딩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도지코인과 리플을 못 잡으신 분들, 저점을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당연하게도 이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아직 안 오른 종목들이 있는데요. 그 종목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돈을 받고 뭐 차트 분석이나 거시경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댓글로 응원해 주셔도 저는 정말 힘이 많이 되니까요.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정말 단연코 제가 계속해서 봐왔던 종목이 하나 있는데 이 종목은 이 알트코인 상승장이 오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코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상장 직후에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는데 떨어질 때 거래량을 보시면 하나도 없습니다. 거래량이 오히려 줄어들었죠. 그리고 저가에서 다시 매집 거래량이 들어오고 횡보할 때는 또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리고 양봉에서 거래량이 계속 터져주면서 아, 이 종목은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다시 한번 떨어질 때 거래량 하나도 없고요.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저점에서 들어왔죠. 그러면 이 거래량이 전부 매집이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도 이 물량을 다 익절로 정리를 하려면 이 상승 길이도 굉장히 길어야 되고요. 상승 기간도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0.28달러 정도가 되는데 상장 직후 전고점이 0.85달러 정도가 되죠. 0.85달러부터 매집을 한다고 했을 때 이 세력들이 2달러, 3달러까지 올려서 팔아먹는 게 아니라 최소 10달러 정도까지는 저는 간다라고 봅니다. 지금 3달러까지는 현재 가격에서 한 10배 정도로 가야 3달러가 되고요. 10달러로 가려면 30배 정도로 가야 되는데 그 정도의 상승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게 이 종목은 밈코인 계열인데요. 그 중에서도 트럼프랑 관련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 이 종목에 거래량이 집중된 거는 전부 다 개인 지갑에 보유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트럼프가 트럼프 코인을 보유한 25개의 지갑을 분석을 해서 자신의 만찬에 초청을 했다라고 하죠. 트럼프 관련된 코인이 어떻게 그렇게 많이 올라갈 수 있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저는 확신을 하는 게 이번에 트럼프가 트럼프 코인을 가지고 있는 25개의 지갑을 분석을 해서 거기서 순위를 매겨서 순위별로 실제로 자신의 만찬에 초대를 해서 밥도 먹고 골프를 쳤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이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된 게요. 이 트럼프 코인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1위가 누군지 봤더니 저스틴 선이라는 사람이었죠. 여러분들 저스틴 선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바로 이 트론이라는 종목을 만든 사람이죠. 굉장히 큰 억만장자에 속하는 사람인데 원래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기 전에 이 트론과 리플로 계속해서 송금을 했었는데 이 트론의 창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위 보유자는 이 밈코인을 관리하는 기업이었고요. 3위부터 25위까지는 익명이었는데 당연하게도 이 트럼프와 이해관계가 있는 기업이거나 혹은 최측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전문가들이 많죠. 당연하게도 이 트럼프와 이해관계가 있는 기업 혹은 개인, 최측근 같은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것 때문에 많은 지탄을 받곤 했죠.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수익만 보면 <laughs> 장땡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택했다라는 거고, 이 앤드류 구독자분들에게는 이 앤드류가 분석한 종목의 타점 그리고 익절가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앤드류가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전방 입장이 아닌 이 히든 종목 관해서만큼은 절대적으로 구독자분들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